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오홀라의 길을 따라간 오홀리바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23장 4절 말씀처럼 오홀라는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를 지칭하고 그리고 오홀리바는 남유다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오홀라로 지칭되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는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 보내신 우상 숭배를 금하라는 이 경고의 말씀을 계속해서 무시하다가 기원전 722년에 그들이 한때 의지했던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 멸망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멸망당한 당사자와 남유다에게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초기 통일왕국 시대를 제외하고 사실 오랜 시간 동안 분열왕국으로 지내긴 했지만 그들 안에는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믿음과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여호와의 백성이 이방 민족에게 멸망을 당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멸망 이후에 135년이 흐르고 남유다도 그들이 한때 의지했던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경고의 말씀은 이렇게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하신 경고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판의 말씀은 오늘날 성도로 부름받아 살아가는 저희 모두에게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하는 주님의 뜻과 마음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가 확인하고 깨닫고 발견하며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하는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영적인 교훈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질투하시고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남유다, 오홀리바, 예루살렘을 향한 심판의 말씀인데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은 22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다름 아니라 오홀리바가, 그러니까 남유다가 오랜 시간 동안 흠모하고 사랑하고 의지했던 바로 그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22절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오홀리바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23절을 읽어보시면 이들이 앗수르 사람, 갈대아 사람, 이런 사람들을 가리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에스겔이 언급한 이 사람들은 결국 남유다가 주변 강대국들의 압제로부터, 핍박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그들이 의지했던 주변의 열강들입니다. 앗수르의 핍박을 받을 때는 바벨론을 의지했고, 바벨론의 핍박을 받을 때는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나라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 힘이 있고 그들을 구원할 만한 능력이 있어 보이며 그들에게 호의적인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남유다가 위기의 때에 도움을 청하고 온전히 의지했어야 하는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이었는데, 그들은 실제로 그들 눈에 보이는 대로 그들을 도와줄 법하고 그들과 함께 그들의 길을 인도해 줄 법처럼 보였던 근동의 강대국들을 그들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영적인 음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보다 더 주변의 열강들을 의지하는 이 남유다를 하나님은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오늘 본문 25절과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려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여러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질투이고 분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질투라고 하면 그냥 남녀 사이에 생길 수 있는, 아니면 다른 사람을 향한 어떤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었던 남유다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질투는 그들을 심판하실 만큼의 수준이었습니다. 코와 귀를 깎아버리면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혐오스러운 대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홀리바는 심판을 받아서 남자를 유혹하던 외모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그들의 자녀는 빼앗기게 될 것이며 남은 자들은 불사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질투와 분노는 또 다른 방식으로 나타나는데요. 28절에 이렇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여러분, 한때 서로 죽고는 못 살았던 연인 관계가 이제는 원수가 되어서 서로는 죽이지 않고는 못 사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오홀리바가 사랑하고 의지했던 존재였는데 이제는 오홀리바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증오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오홀리바가 수고해서 얻은 모든 것들을 빼앗고 그녀를 벌거벗은 알몸으로 두는 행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두 가지 의미를 전달하는데요. 오홀리바가 행했던 모든 음란하고 은밀한 죄악들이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의미와 동시에 오홀리바가 연모하고 사랑하고 의지했던 바로 그 대상들에 의해 그녀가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겪으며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홀리바에게 이러한 일을 행하시는 이유는 오늘 보면 30절 말씀처럼 결국은 이들이 이방의 우상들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그들의 몸과 마음이 더럽혀졌기 때문입니다. 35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결과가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의 왕좌에 하나님을 몰아내고 음행을 행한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전달할까요? 여러분은 보통 우상이라는 것을 가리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상 숭배의 태도를 가리켜 하나님께서만 줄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이 아닌 것에서 구하고 찾는 태도를 말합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죄를 순서가 바뀐 사랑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죠. 그런데 그 누군가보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그 누군가에 대한 사랑이 앞선다면, 하나님보다 그 사람을 더 사랑한다면 그 사람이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경배해야 하는 그 자리에 사실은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데 다른 무언가가 앉아 있을 때 이것을 우상이고 우상 숭배라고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우상과 우상 숭배의 마음과 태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얼마나 질투하시는지, 그리고 얼마나 분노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은 그들이 사랑하고 의지했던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했습니다. 남유다는 그들이 의지하고 흠모했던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하나님보다 내 돈을, 내 소유를 더 사랑하고 의지한다면 그 돈 때문에 내가 시험을 당하고 내 발등이 찍히는 경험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실망하거나 아니면 배신을 당했을 때 여러분, 교회에 나가고 싶지 않을 만큼, 내 신앙을 버리고 싶을 만큼 내 믿음과 신앙이 흔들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런 일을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향한 서운함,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있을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의 기대에 엇나가는 자녀를 보며 우리는 왜 종종 분노하고 속상해 할까요? 물론 내 자녀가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라고 원하는 부모의 마음도 분명히 있겠지만 가만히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내 안에 어떤 부분 하나님보다 내 자녀의 인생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보다 내 자녀가 세워주는 나의 자존심이 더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이러한 우상과 우상 숭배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복음은 좋은 소식이지만 그 이전에 나쁜 소식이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복음 앞에서 죄인이고 나의 힘으로는 나의 죄악을 해결할 수 없으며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다는 그 처절한 사실을 앞에서 내가 죄인됨을, 나의 무력함을 깊이 처절하게 깨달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그 일이, 그 복음의 의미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내 안에 더욱더 넘쳐나고 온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앞에서 혹시나 우리 안에 있는, 우리가 아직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는 우리의 우상의 문제와 우상 숭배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하시며 질투하시는지 그 주님의 마음을 깨닫는 은혜가 이 아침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악되고 우상을 숭배했던 나의 마음을 묵상하며 여러분, 낙심하고 절망하고 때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지라도 우리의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온전케 하시며 새롭게 하실 그 주님의 은혜를 믿음의 눈으로, 소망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여러분, 심판의 방법도 그리고 심판 이후의 회복도 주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19세기 후반의 영국은 전 세계의 최강대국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국제 세계에서 최전성기를 달리고 있었는데요. 이 시절에 두 번이나 총리를 역임했던 사람이 팔머스턴 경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수 있는 말인데요. 국제관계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 오로지 이익만 있을 뿐이다. 여러분, 오늘날 고대 근동의 역사를 연구하는 역사학자들이 보기에 여러분, 남유다가 동맹을 맺었던 나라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침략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이 그저 인간 세속 역사 가운데 한 나라의 흥망성쇠일 뿐이고 나라와 나라 사이의 힘과 역학 관계의 관계일 뿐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22절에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나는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때 남유다와 동맹을 맺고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나라가 남유다를 침략하고 압제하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반복되어 온 나라와 나라 사이의 침략과 전쟁이 아니라 이 모든 일의 배후에 인간 세속 역사 가운데 간섭하시고 주관하시며 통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섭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충동하다라는 동사의 어원과 동일한 어원이 쓰인 곳이 에스라 1장 1절의 말씀인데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여러분, 역사학자들의 눈에 고레스 왕의 선포는 어떻게 이해되고 어떻게 해석될까요? 여러분, 바벨론의 포로로 있었던 무려 수십 년 동안 포로로 있었던 남유다의 백성들이 그들의 고향 땅에 돌아가게 된 것도, 고향 땅에 돌아가서 성전을 짓고 또 성벽을 짓게 된 것도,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도 여러분 모두 어떤 정치적인 의도와 이유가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당시 실제로 페르시아에는 소수 민족을 향한 유화적이고 친화적인 포용적인 정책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정책 때문일 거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사건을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오늘 다시 본문 22절로 보시면, 나는 곧 여호와는 내가 즉 오홀리바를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1장 1절을 다시 보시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것도 바벨론 왕의 마음을 충동한 것도 모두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살아계시고 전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에 따라 우리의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며 그래서 당신의 뜻대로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에 예배 드리고 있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간섭하셔서 남유다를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27절 말씀인데요. 우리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내가 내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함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의 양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우상을 숭배한 예루살렘을 벌하고 징계하고 심판하는 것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근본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출애굽 시대 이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던 여러 우상들과 그 뿌리 깊은 우상 숭배의 마음을 그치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 안에 이방의 우상을 음란하게 섬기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이 아닌 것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다른 것에서 찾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끊어버리는 것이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최종 목표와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그토록 의지하고 사랑했던 앗수르를 통해, 바벨론을 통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심판하심으로 그들이 다시는 그 우상들을 향해 눈을 들지 못하도록, 다시는 기억조차 할 수 없게 만들고자 하시는 것이 그들에게 행하신 이 가혹하고 참혹한 심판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남유다의 멸망 사이에는 135년이라는 시간차가 존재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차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물론 신학적으로 여러 가지 의미와 또 해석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할 당시에 여러분, 남유다 역시 우상 숭배에서 자유로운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남유다는 어떻게 이 135년을 더 한 나라의 왕국으로 지낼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허락해 주신 기회가 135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런데 남유다는 이 기간 동안 북이스라엘의 멸망 가운데 교훈을 발견하지도 그리고 그 우상 숭배를 돌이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때가 되었을 때 그들이 한때 의지했던 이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가 멸망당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홀라의 길을 따라가는 오홀리바를 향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또 다른 생명이고 동시에 또 다른 기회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앗수르를 의지했다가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한 오홀라의 길을 통해 남유다가, 예루살렘이 우상 숭배의 죄악에서 돌이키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마음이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과 우상 숭배의 마음을 하나님이 얼마나 질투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묵상하며 죄악의 길에서 돌이키고 다시 한번 주님 앞으로 겸손함으로 온전함으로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북이스라엘의 멸망 앞에서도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자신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혹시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책망이 있다면 겸손히 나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우상을 깨닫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는 내 모든 우상과 우상 숭배의 마음과 태도를 주님 앞에서 회개하게 하시고 더욱더 온전하고 참된 마음으로 주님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회임을 기억하며 주님 부르신 곳에서 복음과 주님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에 합당한 삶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